안녕하세요, 새상놀이터예요. 오늘은 캠핑 제작자가 만든 호텔 한번 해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오늘 저희 로블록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호텔에 왔어요.
오, 사람도 엄청 많아요.
짜잔! <laughs> 사람이 엄청 많아. 와, 여기 이 사람들 다 이 호텔에 묵으려나 봐요.
어, 그런가 봐요.
어, 그럼 저희도 빨리 엘리베이터 타고 가볼까요? 와, 여기 엘리베이터도 엄청 크잖아.
오, 넓다. 빨리 타야지.
되게 좋은 데인가 봐요. 어, 호텔에 도착했어요.
오, 도착했어요.
어, 안녕. 글루무 호텔을 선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잘 지내다 갔으면 좋겠대요.
어, 이거 방 번호인가 봐요. 저 이백삼 호.
어, 어, 저도 이백삼 호.
같은 방 써요.
아싸! <laughs> key card를 가져가래요.
짠.
와, 이렇게 key card도 따로 챙겨주는구나.
좋다.
어, 한 방에는 최대 두 명까지 들어갈 수 있고, 어, 간이 침대가 있긴 한데 다른 가족이 쓰고 있대요.
음.
어, 그럼 저희 엘리베이터 타고 이백삼 호로 가볼까요?
음, 좋아요. 짠. 엘리베이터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와, 너무 신난다.
그 스페키우드 캠핑장이 옆에 삼 마일 옆에 있대요.
아, 근처에 있구나.
오. 어, 저렇게 엘리베이터 안 와요. 저희 계단으로 갈까요?
<laughs> 타고 싶은데. 어, 일단은 그럼 계단으로 가볼게요. 뭐 이 층이니까.
그죠? 걸어가도 되죠.
우리 방은 어딜까?
오, 안쪽으로 가고 있어요.
어, 여긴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어, 여기다.
어, 짠. 카드키.
이백삼 호. 짠.
오, 열렸어요.
우와! 와, 우리 방이다.
아, 좋다. 아, 호텔방 좋다. 아유, 편하다. 아유.
<laughs> 오, 바로 와서 자네.
아, 머리 대자마자 자버리네.
<laughs> 엄청 푹신한가 보네. 어, 빨리.
오, 쿵쿵. 아, 좋다.
나도 자야지, 꿀꿀.
어, 눈 내린다.
어, 누나요?
네, 눈 와요. 오.
우와, <gasps> 풍경 봐.
엄청 이뻐요.
어, 눈도 오는데 눈 보면서 자야지.
<laughs> 자주, 자주.
꿀. <laughs>
어, 책도 좀 읽어야지. 아, 독서 중.
밤이 늦었다고요. 빨리 자요.
아, 알겠어요.
응, 빠상님 핸드폰 하는 중.
어, <laughs> 아, 걸렸다.
<laughs> 들켜버림.
아, 몰래 해야 되는데. 아, 뒤돌아서 해야지.
<laughs> 어머, 뭐야?
어, 뭐야, 뭔 소리야?
뭐야?
삐, 삐.
불났나?
Attention, please. There has been a report of an emergency.
어, 뭐
어,
Proceed calmly to the
응급상황이래요.
긴급상황이래.
어떡해, 어떡해.
nearest exit and leave the building immediately.
어?
Do not use the elevators, use stairwells where necessary.
엘리베이터 쓰면 안 된대요.
오, 알겠어요.
빨리 나가야겠다.
어, 뭐야? 여기 뭐야? 비밀길 있는데? 아, 화장실이구나.
아, 화장실.
화장실.
<laughs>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어, 계단으로 나갈까요?
Attention, please. There has been a report of an emergency.
좋아요.
엘리베이터 타지 말고 나가라 그랬으니까.
Proceed calmly to the nearest exit and leave the building immediately.
음, 이렇게 응급 상황이 생겼을
어, 뭐야? 어,
Do not
때는
내 저 깜짝이야.
use the
엘리베이터 타면
오!
elevators, use stairwells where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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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뉴비 친구인데 <laughs> 귀신인 줄,
necessary.
<laughs>
귀신인 줄 알고. 오, 얘들아, 빨리 계단으로 가.
어, 빨리 나가자.
일 층으로 가자.
Attention, please.
어, 친구들 다 여기 있다. 안녕, 친구들아.
There has been a report of an emergency.
오, 뭐야?
Proceed calmly to the nearest exit and leave the building Immediately.
친구들 왜 이렇게 좀 아픈 것 같지? 왜 체력이 좀 줄었지?
어,
비,
Do not use the
뭐야.
아니 눈이 엄청 내려요.
elevators, use stairwells where necessary.
와, 지금 눈보라 때문에 저희가 탈출을 할 수가 없어요.
와, 눈보라, 눈보라.
이거 응급 상황인데 어떡해.
어떡해.
어? 뭔가 알람이 잘못 울렸거나 테스트한 것 같대요.
아, 뭐야. 왜 괜히 겁줘요.
응. 뭐야, 방으로 돌아가도 되겠네.
핸드폰 하고 있었는데.
<laughs> 어? 뭔가 계단이 뭔가에 의해서 손상된 것 같다고 어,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는 수밖에 없겠어요.
어떡해요. 아, 이렇게, <clears throat> 이럴 때 엘리베이터 타면 위험한데.
엘리베이터 왔어요. 일단 가자.
아, 할 수 없지. 얘들아.
우리는 이 층이야, 이 층.
어, 뭐야. 귀신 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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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귀신!
뭐야?
뭐야? 얘들아!
사, 애들 죽는데?
얘들아, 빨리 엘리베이터로 와. 뭐해?
뭐야? 애들 못 탔는데?
오, 몬스터. 오, 얘들아, 빨리, 빨리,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어, 어, 열렸다, 열렸다. 어, 잠깐만.
오, 오, 깜짝 놀랐어.
상황이 너무 위험한 것 같아. 우리 다 함께 있자.
그래, 우리 같이 있자.
괴물이 나타났어.
어, 자기 방으로 오라는데?
<laughs> 어, 이백삼 호 우리 방이다.
어? 이백삼. 어, 우리 방이다.
우리 방으로 와.
우리 방으로 와. 여기.
<laughs> 왜 협박해요? <laughs>
<laughs> 어, 평화로운 음악이 나오고 있어요.
일단 이 층으로 가고 있어요.
좋아요.
아까 그 괴물은 뭐였지?
얘들아, 나 따라와.
우리 방은 이쪽이야.
이쪽이야.
우리 방에 아주 재밌는 책도 있다고. 띠.
어디? 얘들아, 빨리 들어와.
어때?
어, 문 열었어야지.
<laughs> 거기 내 침대야.
들어와, 들어와.
<laughs>
들어와, 친구들아. 우리 함께.
어,
아, 뭐야, 너 벌써 자니?
내 침대를 차지했어요. <laughs> 어, 일단 이렇게 살아남은 것 같아요.
<laughs> 어우, 끔찍해라.
아까 그 괴물은 뭐였을까?
그니까요. 로비에서 몇 명 친구들이 죽었어요.
음, 이렇게 막 눈보라가 너무 심해가지고 나갈 수도 없고.
어, 이 친구 되게 사악하게 생겼네. 올라가 있어요. <laughs> 너지?
<laughs> 너가 범인이지? <laughs>
어, 이대로 괜찮은 건가? 불 누가 껐어? 무섭단 말이야.
맞아, 불 끄지 마. 어, 누가 문 두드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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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구세요?
누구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와, 깜짝이야.
아, 어떤 가족들이야.
어, 가족이네.
어, 안녕. 출구로 나가다가 너네가 다시 돌아가는 걸 봤어.
어, 안녕하세요.
우리를 봤나 봐요.
음,
어, 알람은 이제 멈춘 것 같아. 뭐 이거에 대해서 아는 거 있니? 저희도 잘 모르겠긴 한데 괴물이 나왔었는데?
맞아요.
어, 맞아요. 뭔가 무섭고 엄청 거대한 괴물이 호텔을 돌아다니고 있어요.
조심해요.
지금 이렇게 웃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요. <laughs> 그런 농담은 하지 말렴. 우린 정말 피곤하고 계획했던 캠핑을 망친 날이래요.
나 어떡해.
어, 실례가 됐다면 우리는 이만 돌아갈게.
알겠어요.
원래 캠핑 가려고 했던 사람들인가 봐요. 스패키우드 아까 거기 캠핑장.
아, 아, 눈보라 쳐서 못 갔나 보다.
음, 잘 가요.
안녕. 안녕이 되게 슬퍼 보이네.
음. <laughs> 어, 저 가족들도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괴물 있어가지고.
불안한데?
왜 우리 말을 안 믿는 거지?
맞아. 귀신을 봤다고.
아, 화장실 좀 가야겠어.
어.
아, 나 화장실에서 팔이 이상해.
어, 뭐야?
아, <laughs> 무서워.
어, 뭐야? 어, 친구들아, 너네 계속 잘 거니?
<laughs> 이거 봐요.
<laughs> 어, 뭐야?
<laughs> 어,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될지 알았어. 괴물이 어딘가에 숨어 있고 우리 이렇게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순 없어.
괴물을 찾아서 죽이자는 건가?
<laughs> 그건 너무 위험해. 우리 로비로 가야 될 것 같아. 거기 핸드폰이 있으니까 가서 구조를 요청하자.
어, 좋은 생각이야. 가만히 있는 거는 좋지 않아.
맞아. 친구들아, 나와.
어, 로비로 나왔어요.
어, 박사님 같이 가요.
어, 엘리베이터 타고 가네?
무서워요.
어, 나도. 저 엘리베이터 탔어요.
어, 저도, 저도 같이 가요. 지금 계단이 되게 위험하단 말이에요.
응, 맞아. 어, 불안한데? 로비에서 있었는데, 어, 뭐야?
뭐야, 왜 꺼져?
어! 정전?
엘리베이터 망가졌나?
오! 뭐야?
엥? 왜 좀 엘리베이터가 빨개진 것 같다?
무슨 일이야? 아, 뭐야?
이게 뭐야?
오, 뭐야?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가도 되는 건가?
호텔에 이런 게 있었어? 우리 로비로 왔는데? 어, 뭔가 비밀층이 온 것 같아요. 지하에 있는.
음, 어떡하지?
지하에 왜 이런 게 있어?
가도 되는 건가?
어, 일단 빨리 여기서 나가야 될 것 같아. 몬스터가 올 수도 있어.
알겠어요. 어, 친구들아, 조심해. 어, 가진다.
어, 여기서 죽으면 어떡해. 조심해. 헉, 바닥이 저주받았대요.
오, 어떡해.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여기 있네. 안 떨어지게 조심해야겠다.
아, 여기 막 이상한 문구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돌이 있어서 건너갈 수가 있어요.
어, 돌 밟고 가봅시다.
좋아요.
오?
어.
오, 체력이 막 다는데요?
뭐야? 뭐야?
그죠?
뭐야? 뭐야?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오, 오, 겨우 살았어.
빨리 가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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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엄청 조금 남았는데?
저도, 저도. 외톨이님 조심해요, 제발.
어, 조심, 조심. 알겠어요. 우리 꼭 살아남아요. 우리 이대로 죽을 순 없어.
아, 호텔에서 쉴라 그랬더니.
그니까요.
오, 복도로 가고 있어요.
아!
저는 길 따라서 복도로 계속 갈게요.
좋아요.
오, 얘들아.
저도요.
오, 저기 막혔는데? 오, 세트님 안녕하세요. 어, 뭐야?
안녕하세요. 누가 죽었어요.
어, 누가 죽어있어. 그냥 죽었어.
어, 뭔가 할킨 자국이 있는데?
Oh my god.
왜 여기 죽어 있는 거지? 아, 정말 미쳤어. 어떡해. 우리 빨리 로비로 돌아가서 도움을 요청해야 돼.
아, 빨리 빠져나가자.
어, 자기 여자친구래요.
아, 그렇구나.
어떡해. 어, 뭔 소리야?
오, 뭐야? 오, 오, 갑자기 뭐야?
어, 뭐야? 어.
갑자기 사다리, 사다리 생겼어요.
어, 우리가 여기 있는 걸 알고 있을 수도 있어. 빨리 사다리로 올라가자.
좋아요.
어, 이건 뭐지? 뭐, 왜 문이 있는데요? 어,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 로비로 빨리 가야 돼. 여기 이상해. 여기.
빨리 구조를 요청해야 되는데. 오, 열렸다.
어, 아이고, 엘리베이터구나.
오, 빨리, 얘들아, 빨리 와, 빨리 와.
로비, 로비.
오, 뉴비야, 빨리 와.
로비 가야 돼, 로비. 빨리 와, 빨리 타야 돼.
빨리 도움을 요청하러 가자. 전화해야 돼.
전화해야 돼. 오!
어, 이, 이번엔 제대로 왔다.
오, 로비로 왔어요. 랄룰랄룰랄룰.
렐루렐루렐루, 우리 좀 도와주세요. 눈보라가 치고 괴물이 있어요. 어, 도움을 주러 온대요.
어, 감사합니다.
와, 진짜 다행이다.
여기 있으면 안 되나? 얘들아?
얘들아, 우리 로비에 있으면 안 돼?
어, 저 친구.
어, 한 친구가 못 탔는데? 어, 탔다.
어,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laughs> 어, 우리가 옥상에 가 있으면은 헬리콥터가 구조하러 올 것 같아요.
음, 옥상에서?
가자. 응.
음, 좋아, 좋아.
어, 일 층에 있다가 또 괴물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너무 무서워.
많이들 신났어요. 우리 구조된다.
오, 눈눈.
<laughs> 신나 신나.
난. 아, 아까 그 가족은 어떻게 된 거지?
어, 맞네?
그죠?
가족은 아직 방에 있나?
음, 그럴 수도 있어요.
옥상으로 가라고 얘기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
뭐야?
엘리베이터 또 고장났어. 뭔 소리야?
뭐야? 뭔 소리야?
엘리베이터가 완전 망가져버렸어요.
계단으로 가야 되나?
여기서 어, 어떻게 나가? 이거 어떻게 문 열지? 일단은 옥상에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그죠?
위로 올라가야 되나 봐요.
음.
뭔가를 밟고.
어? 아, 여기 계단, 사다리 생겼어요.
어, 일로 가보자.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왜 불행한 소리가 나는 거지?
<laughs> 불행한 소리.
어, 뭔가 차오르는데?
에? 뭐가 차오르는 거야?
어, 아, 안 보여요!
아, 너무 깜깜해.
아!
너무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얘들아, 너네 잘 살았구나.
어, 저희 일단은 올라왔어요.
좋아요. 어, 뭔가 탁탁탁 소리 나는데?
어, 다 온 건가? 여기가 이제 옥상인가? 아!
뭔가, 뭔가 포사, 포스락포스락 소리 나는데?
옥상 출구가 밖에서 잠겨있는 것 같아요. 여기 같은데.
아, 문이 다 안 열리는 소리구나.
음. 어, 환풍구를 통해서 옥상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자.
어, 좋아요.
가자.
가자. 또로로로로로.
어, 뭐야?
친구들 잘 따라가야지. 어, 뭐야?
환풍구가 너무 미로 같아. 너무 복잡해.
어, 잘, 잘, 오, 뭐야?
쥐, 쥐, 쥐!
어, 깜짝이야.
쥐!
와.
으악!
와, 깜짝이야. 너 왜 거기 있어? 여기 길 아닌가 본데, 애들 돌아가는 거 보니까.
아, 아, 친구들아.
이쪽인가 봐요. 캐트린이 저 잘 따라와요.
알겠어요. 무서워. 아, 쥐 진짜 싫어.
어, 여기 있다. 맞게 온 것 같아요.
아, 쥐.
오! 옥상으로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왔다. 헬리콥터님, 빨리 와주세요.
<laughs> 헬리콥터님.
<laughs> 어? 보스? 괴물 나오나?
보스, 무슨 보스? 아까 그 괴물?
엥, 설마. 우리 집 구조되는 거 아니었어? 아, 무슨 소리야?
아, 뭔 소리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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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오, 뭐야. 괴물이다. 괴물이다.
엥?
괴물이다. 뭔가를 쏘고 있어요.
저게 뭐야?
도망쳐요.
아, 아파. 아파.
오! 뭐야? 아이고, 친구 쓰러졌다.
어떡해요. 친구가 죽었어.
괴물한테 멀리 있어야겠어요.
데비스나.
오, 뭐야 이거?
그니까요. 어, 뭔가를 쏘는데?
뭐야, 비셔스비다.
<laughs>
<laughs> 비셔스비다.
와, 비셔스비.
스비. 오, 오, 온다, 온다.
와, 막 불을 뿜어요. 도망가!
오,
아!
오, 자꾸 뭔가를 공격해요. 조심해요.
아, 구조대가 도착할 때까지 기다릴 수 없어. 우리 여기서 나가자.
어떻게 나가지? 어, 어, 거기 사다리 생긴 것 같은데?
어떻게 나가?
문, 문, 문.
아, 아, 문 열렸다.
오케이, 오케이. 일로 도망쳐요.
오케이, 일로 나가자.
어,
아, 계단으로 나가자. 어, 로비로 가거나 방에 있재요.
어, 일로 가자. 어, 방에 있자고? 저 빨리 로비로 갈래요.
방에 있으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어, 점프. 오케이. 저희 그러면 빨리 로비로 가요.
어, 좋아요, 좋아요.
새토리님 조심해요.
뭐야?
아, 여기 옥상이라서 높구나. 많이 내려가야 되네.
응. 어!
왜요?
구조대가 왔어요.
왔어요? 어, 저 지금 가고 있어요.
걱정 마, 넌 이제 안전해.
오, 다행이다.
와, 구조대 왜 일로 온 거야? 헬리콥터 보내질 줄 알았더니.
어, 아저씨 고마워요.
어, 가족들도 구조됐나 봐요.
아, 다행이다.
아, 우릴 도와줘서 고마워. 뭐 상관이 어쨌든 저희가 뭘 한 게 있다고요. 구조대 전화했을 뿐인데. 어, 걱정 마. 너희들 모두 이제 무사해. 아, 뭐 왜 이렇게 무서워, 이 아저씨들.
뭐야.
<laughs> 어, 이 아저씨들 좀 이상한데? 어, 눈은 이제 햇빛에 녹은 것 같대요. 자기들은 이제 캠핑을 갈 거래요. 또 보자.
캠핑 간다고요?
어? 어떡해요, 빠상님. 그 가족들 캠핑 가는 거 말려야 돼요.
어떡해요. 스페키우드에 살인마가 있다고요.
그 가족들이 캠핑 귀신의 가족인가 봐요. 일가족 살인사건을 당했던.
그 아까 전에 아이가 웃고 있었거든요, 한 명.
음.
그 아이가 이제,
캠핑 귀신인가 봐요. 그 아들.
그죠? 살해당해서.
어떡해. 이 호텔이 캠핑 일 편 전 이야기였어요. 가지마, 캠핑 귀신아.
아, 가족 어떡해.
너희 살해당할 거라고. 그럼 여기까지 호텔 해봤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